판은 일단 상대가 top 야스오입니다. 이 야스오는 마오카이로 좀 상대하기가 많이 힘든데요. 초반 라인전 구도에서 왜 힘드냐면 이게 야스오 패시브 때문에 Q자를 날려도 이득을 볼 수 없으면서도 야스오 견제에 무방비하게 노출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야스오 상대로 어떻게 해야지 라인전을 좀 쉽게 갈 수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신 야스오보다 훨씬 우월한 CC기가 있고 갱호응이 매우 좋기 때문에 이걸 활용해가지고 정글 갱호응하면서 한번 풀어볼게요, 게임을. 일단 마파밍만 해주세요. 일단 CS 차이만 안 나면 됩니다. Q자 날려도 이렇게 패시브에 막힙니다. 장막 때문에. 라인을 최대한 당겨주시고요. 야스오가 와드를 박았죠? 체크. 아, 이걸 당해주면 안 되는데 야스오가 노렸네요. 손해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투덜링 사고 빠르게 텔복귀 해가지고 그냥 진짜 마파밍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죽어가지고 야스오가 일부러 들어왔네요. 아우, 이런 거 맡겨주면 안 되는데. 이 라인을 일단 프리징을 해주세요. 일단 제가 텔을 썼기 때문에 야스오도 텔을 빼기 위해서 프리징을 하면 이게 야스오가 CS 손실을 보기 싫으니까 웬만해서는 마텔을 바로 쓰거든요. 마텔 빼고 top에서 1대1 구도 만들어주고 마파밍 하다보면 이제 격차가 조금씩 줄어듭니다. 그 격차를 줄어들게 만들고 정글 불러가지고 한번 따면 다시 역전할 수 있어요. 천천히. 야스오가 텔을 안 쓰죠. 이러면 레벨 격차에서 많이 따라잡으니까 좋은 거고요. 대신 우리 라이너들이 야스오 걱정을 좀 해야겠죠. 방금 앨리스가 top 쪽 동선이었으니까 잘 봐주셔야 돼요. 괜히 또 와서 죽으면 이제 진짜 터집니다.
킨드는 미드고요. 엘리스 top이고요. 이거 상대가 top에서만 사는데 이래도 괜찮아요. 어차피 야스오하고 차이도 별로 안 나고 지금 다이브 칠 것 같아요. 피어 빼주고 다이브는 안 치네요. 괜찮습니다. CS 차이 안 나는 거 보이시죠? 1어시하고는 별로 관계되는 건 없고 오히려 레벨을 제가 압도하고 있어요. 이 상성도 불리한데 이 정도 했으면 엄청 잘한 겁니다. 무리 말고 막 파밍을 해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까다롭네요, 많이. 이건 상대 미드 라이너 올라오는 동선이었으면 바로 집을 가졌어야 됐는데 올라오진 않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잡고 살 수도 있었는데 아쉽네요. 이게 선템은 제 바미의 불씨가 좋습니다. 바미의 불씨가 좋은 이유는 야스오 장막을 바미로 이게 뚫어줘요. 그래가지고 상대가 아무래도 지금까지는 Q짤에 막혔지만 바미의 불씨를 쉴드를 깎고 딜교를 하면 지금부터는 이제부터 마오카이가 많이 할만해집니다. 바미의 불씨까지 뽑으면. <clears throat> 이게 상대가 밀고 죽은 거라서 라인이 저한테 안 좋게 만들어지거든요. 지금 라인을 빨리 푸시해서 원래대로 바꿔줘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 정글은 bottom 동선이고요.
밤의 불씨부터 나오니까 이제 이기죠, 딜교를. 이제부터 제 시간이 왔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까까진 힘들었지만 이젠 이겨요. 공격적으로 합시다. 이제 이기는 타이밍부터는 제가 이제 세게 나가야죠. 엘리스 top이고요. 킨드도 top이긴 한데, 아, 게임 터질 뻔했다 방금. 앨리스가 직선갱 올 수도 있거든요. 좀 조심해야 됩니다. 킨드는 봐주는 게 아니라. 지금 죽으면 타격이 커요. 이제 기껏 이기고 있는데 여기서 죽어버리면 지금까지 이루어졌던 이득들을 다 뱉는 겸이니까. 이기는 구도하고 지는 구도 만드는 거 차이가 snowballing 굴러가느냐 안 굴러가느냐 차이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엄청 차이가 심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스 top이죠. 아, 앨리스부터 잡으면 이겨. 나이스.
적을 처치.
나이스! 킨드가 잘 봐주고 있어요. 노린 거는 아니었는데 킨드가 잘 와줬네요. 이제부터는 제가 태블만까지 뽑으면 야스오한테 질 수가 없을 겁니다. 밤의 불씨가 이 정도인데 집 가면 태블망 나오겠네요. CS 차이도 심심찮게 나오고 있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 드래곤 치고 있고, 아, 죽었다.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제부터 무슨 짓을 하던 간에 먼저 코어가 나온 이상 무조건 이깁니다. 딜교 적극적으로 하세요. 이제부터는요. 상대 유령무기 뽑고 있는데 아직도 안 나왔죠? 적극적으로 하세요. 나 뻘전멸 썼는데 같이 써주네. 고맙게. 쪽팔리진 않겠다. 아지르 탑동선이었거든요? 아니구나. CS 못 먹게만 해줘도 이득입니다. 큰일 났다 이거. 스펠 올 줄 알았는데 별로 좋지 않네요. 연계 잘 들어갔으면 다 땄을 수 있었는데.
미쳐 날뛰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래서 럭스 서포트 다 터지네. 하다 보면 이길 수도 있겠죠. 해봅시다. top은 이기고 있었으니까. 유령무기까지 나온 시점부터는 이제 야스오가 예전처럼 물몸이 아니에요. 이게 나오기만 하면. 그래도 라인전은 계속 쥐고 힘들 수 있다는 거.
먹혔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큰 것까지 먹혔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볼 땐 이거 정글 차이도 정글 차이인데 서포 차이 같은데. bottom에서 그냥 게임이 터진 걸 왜 정글 탓을 하지? bottom 차이 같은데 그냥.
학살 중입니다.
아, 한순간에 터졌네요 게임이. 어쩔 수 없다 이거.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